나나? 나나? 나나 여기 봐봐. 나나. 이거 이쁘게 생겼다고? 어때? 까미가 더 이쁘지? 나나 여기 봐봐. 나나 어제 이쁘게 생겼나 봐보자. 할머니. 성질 머리하고 진짜. 성질이 좀 못 돼가지고. 응? 뭐라고? 나나. 나? 무서워. 이게 무서워. 까미하고 비교를 해서. 점순이 좀 본받아야 되는데 얘가. 아 예쁘다. 어디? 아, 무서워. 살킹이도 아니고 뭐야? 뭐야 맹수야? 세수도 할 줄 알아? 고양이 세수? 응? 무서워. 아 나나 예뻐. 아, 무서워. 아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 예뻐. 무서워. 아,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손 찢어져. 조심해야 돼. 장난도 할 줄 알아 얘? 아우 팔이야. 무서워 죽겠네. 어머 숨을 줄도 알아요? 고양이가? 응. 피해야겠다. 나나 이거 봐, 이거 자세. 싸우는 자세 했어. 어떡하니 이거?
내가 이거 하나 훔쳤는데.
점순이 거야?
응.
오, 장난할 줄 아네? 이거. 이거 얘도 고양이야? 어머. 왜 고양이인지 몰랐어.